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포스코퓨처엠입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거침없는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사십만원대 전고점대 부근까지 이제 임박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전에 제가 포스코퓨처엠 영상 촬영을 하면서 말씀드렸던 것이 공매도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크게 우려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또 공매도에 대한 압박은 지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어, 결국은 이게 주가 상승하면서 숏커버링 유입이 되면서요, 주가가 어, 좀 반등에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왜냐하면 포스코퓨처엠이 가지고 있는 상승이 일시적인 이제 상승이다 그러면 공매도 타깃에서 이제 자유로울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속해 있는 산업 자체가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기 때문에 이 공매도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퓨처엠의 공매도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 지금 보시면은 공매도가 많이 이렇게 늘어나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지금 증가가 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아셔야 되는 것은 사실 지금 포스코퓨처엠에 대해서 우려가 나오는 이야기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포스코퓨처엠이 사실 피이알이 이백오십이에요. 자, 피이알이 이백오십이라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상당히 고평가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백이 넘어갑니다. 자, 이 두 기업을 두고 이백오십, 사백이 나온다라는 것에 대한 이제 고평가다라는 우려감들이 많이 있는 상황들인데, 이 고valuation에 대한 부분들이 저는 어떻게 본다 그러면 충분히 정당화가 시켜가고 있고, 여기에 따라서 이제 실적을 충분히 뽑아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인 이제 실적 부진이 나왔습니다만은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실적을 뽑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 결과치가 나오지 않았을 때의 결과는 상당히 어, 우려스러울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그것보다가는 앞으로 시간만 이제 남아있을 뿐이지 긍정적인 결과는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지금 많이 남아있는 잔여 수주도 있겠습니다만은 포스코퓨처엠은 캐파를 더 늘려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 캐파를 증설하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불가피하게 증자가 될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우선 포스코퓨처엠이 자, 이런 흐름이 네, 나올 수 있었다라는 것은 결국은 지금은 고valuation에 대한 부담감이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시장에서의 충분히 이제 실적적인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뒷받침될 수 있을 것이다. 어, 그렇게 우리가 한번 희망적으로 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차전지 업체 중에서 뭐 우리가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 엘엔에프도 있을 거고 포스코퓨처엠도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삼성 에스디아이에 자, 이미 수주가 팔십조 원 이상 수주가 확보되어 있는 상황들이 되겠고, 자, 그리고 포스코 홀딩스가 보유한 탄자니아 광산부터 흑연을 조달하기 때문에 음극재를 제조할 때에도 탈중국화가 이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포스코 퓨처엠, 뭐 포스코 엠텍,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리튬 광산에 대한 부분들도 이야기 나오죠. 자, 그랬을 때에 뭐냐면 포스코 그룹에서의 과거에 이제 철강 쪽뿐만 아니라 이러한 이제 전기차 어, 원재료로 가면서 전기차 쪽으로 가면서 수직 계열화가 충분히 이제 이루어졌다라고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재료 조달에 대한 부분들의 부담이 크게 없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의 가장 top pick으로 꼽을 수 있다라고 네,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리튬 같은 경우에도 보면 중국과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자, 이러한 리튬을 확보하기 위한 국유화 움직임들이 상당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리튬 가격이 반등이 더 된다 그러면 평균 판매 단가가 어, 전환이 될 가능성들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포스코 퓨처엠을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우려를 주는 게 이제 첫 번째 고밸류, 자 고밸류, 자 두 번째 공매도, 자, 세 번째 이제 증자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자, 요거 같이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는데, 자, 요거 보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어, 이어서 네, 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보시면요, 시장이 조금 많이 정체되어 있는 상황들이죠. 자, 오늘은 이제 테슬라의 강세를 보여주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어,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품절주 플러스 이제 세력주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는데, 세력주는 시가총액이 한 이천억대에서 한 삼천억대인 종목들을 이제 세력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이제 급등이 나와도 별로 표시가 안 나는데, 지금처럼 좀 재료의 공백이 생기는 상황에서 이 세력주들이 움직일 가능성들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참고하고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일곱 종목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매수하실 분들은 개별적으로 네, 접근의 포인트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제가 분석 자료 네, 준비해 왔으니까요. 분석 내용 보시고 아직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비공개 내용 여러분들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마지막 히든 종목인데요. 네 글자 종목이에요. 자, 요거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아직까지 시장에서 덜 움직였습니다. 시가총액 현재 삼천억이에요. 외국인 기관들 수급 유입이 임박한 바로 세력주인데, 자, 요 종목까지 제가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포스코 자, 포스코 퓨처. 자, 퓨처엠이라고 네, 남겨주세요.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네, 남겨주시면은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시고요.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네, 문자 남겨주시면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어, 포스코 퓨처엠이라고 다 적기 힘들다 하면 포추라고 남겨주세요. 네, 포스코 어, 포퓨 요렇게 남겨주시면은 됩니다. 네, 포퓨라고 남겨주시면 요거 제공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요거 재료 꼭 받아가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포스코 퓨처엠 이제 이어서 보면요. 어, 첫 번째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valuation이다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고value에 대한 부담은 해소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포스코 그룹에서의 이제 원재료, 원재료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어, 충분히 이제 수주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요건 시간이 지나면서 충분히 이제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 해결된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은 실적으로 보여준다는 건데, 왜 여기서 이 고value에 대한 부담의 이야기가 나왔냐면 이번 일 분기가 예상치보다 하회했어요. 자, 해, 하회한 이유는 뭐였냐면 결국 영업이익률이 좀 부진했습니다. 영업이익률 탓인 거지 매출에 영향을 주지 않았다라는 것이 되겠고, 말씀드렸다시피 판매 평균 단가가 앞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수익성 충분히 좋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건 문제 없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바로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인데, 자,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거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부분 떨어지면 공매도가 계속해서 이제 어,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올라간다라는 반증이라는 거예요. 올라간다는 반증이란 뭐냐면 위에 어느 정도 올라가 있기 때문에 공매도가 나와요. 그럼 일시적으로 하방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얘네들이 결과치를 통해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은 손실이 나거든요. 이 손실을 많이 하기 위해서 숏커버링 물량들이 들어온다고요. 이 숏커버링 물량이 들어오면 주가는 다시 반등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가 들어온다라는 것은 이 기업에 대한 관심이 크고 수급적인 부분들이 건강하기 때문에 나타난다. 그래서 문제 없다라는 게 되겠고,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증자입니다. 증자. 자, 여러분들 이건 제가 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괜히 제가 증자한다 한다라고 하면 공포심을 조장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오늘 제한적으로 말씀드리겠는데, 이 증자한다라는 건 이건 건강한 증자예요. 건강한 증자고 뭐냐면 보통 회사가 증자를 했을 때 어, 운영 자금이 없어가지고 뭐 증자를 한다, 이거 안 좋죠. 그런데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캐파 증설을 하기 위해서 증자한다. 자, 그러면 이거를 주주들에게 손을 벌리는 거잖아요. 그죠? 주주들에게, 최대 주주뿐만 아니라 일반 주주들에게 우리 좀 도와주십시오. 하지만 이거를 통해서 주가 상승이나 앞으로 우리가 결과치를 가지고 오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capa를 늘린다 그러면 좀 시간이 지나온 뒤에는 충분히 수익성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이 되겠거든요. 그래서 요 증자가 나온다고 했을 때 이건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다만 단기적으로 증자가 나온다 했을 때 하락을 한번 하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께 요 내용 여기 보시면 이 분석 자료에 자, 증자에 대한 내용들까지 적어 놨거든요. 여기에 대한 증자 시나리오, 증자 시나리오 한번 보세요. 그래서 첫 번째, 어, 지금 음, 어쨌든 포스코퓨처엠은 단기, 단기 목표가를 한번 잡아야 돼요. 어, 왜냐하면 전고점 대응 부분이 있기 때문에 단기 목표가를 잡으시고, 두 번째 비중 조절을 한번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비중 조절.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얘네들의 분석 자료, 증자 시나리오 리오 보셔야 되거든요. 자, 요러한 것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포스코 퓨처엠 매도가라고 남겨주세요. 자, 포스코퓨처엠 매도가. 자, 글씨 조금 쓰기 길죠? 그러면 포퓨, 네, 포퓨 매도가라고 남겨주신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내용, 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제 구독자, 제 시청자분들, 네, 여러분들은 꼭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요 증자 시나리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보신다 그러면 걱정 하나 안 하실 겁니다. 자, 요거 제가 먼저 어, 증자에 대한 내용들 나오기 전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네, 김 대표이고, 어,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어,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네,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네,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네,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네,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어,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어, 실제 모습을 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만 육천백 원대, 만 육천구백오십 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어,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엠앤디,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어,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 코윈테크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엠케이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어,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어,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어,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네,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네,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어, 내용이다라는 것을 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공일공 칠오오육 팔팔칠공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일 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공일공 칠오육 팔팔칠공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네, 보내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어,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